지금 저 xDrive 520d 타고 시운전하고 있는데요. 내가 이 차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저번에 흡기 달았을 때는 차이를 확 느꼈는데 배기 뒤에 두 개를 달고 지금 저 시운전하고 있어요. 예, 시운전하고 있는데 내가 운행해 봤을 때 이상은 없고, 이분이 이제 고속도로 또 운행해 본다 그랬으니까 현재까지는 괜찮죠? 오케이지? 예? 오케이? 응, 오케이. 그래서 배기에도 달아도 차가 배기가스가 빨리 빠지니까 그 성능이 좋아집니다. 예, 배기에는 무언 사이클론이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, 총알 강선, 그 강선 없으면 총알이 거꾸로 날아갈 수도 있는 거죠. 그 엄밀히 유체가 가운데로 몰리고 또 냉각작용이 있고, 그래서 빠른 배기가스 방출, 그거로 인해서 흡기력이 강화가 돼요. 흡기력이. 그거는 이제 출력 향상으로 이어지고, 악셀 덜 밟아도 되니까 연료 절약으로 또 되는 거죠. 또 소음 감소 효과도 있고, 이거 달면은요. 예, 달수록 좋아지죠. 이분도 흡기에 두 개 달고 한 달 전쯤, 그리고 다시 또 배기에 달러 왔어요. 예.